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공포게임은 리빙메어라는 공포게임인데요. 자, 이 게임 필리핀에 있는 어느 한 아파트 이 층 건물에 항상 새벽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이상한 소음이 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 주인공이 그 소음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서 소음이 나는 곳을 조사하러 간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곳은 어떤 소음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지 한번 같이 탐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티 엔진. 밑에 이거 개구리인가요? <clears throat> 뱀인가? 아, 파리구나. 어, 근데 게임 소리가 노이즈 소리를 잘 효, 효과를 잘 넣네. 어, 시작했다. 어, 그래픽 자체가 이렇구나. 어, 뭐야? 카메라다. 못 주워 근데 카메라. 어씨, 뭔 소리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뭐야? 전화 온 소린가? 어, 게임 좀 약간 좀 기괴한데요? 아, 라디오 소리구나. 근데 뭐 아무것도 줄 수가 없고. 어, 이거 뭐야? 누구세요? 낙낙. 누구시지? 일단 뭐 라디오 앞에서 한번 더 건드려 봅시다. 라디오를. 재수없어서 끄고 싶은데 꺼지지도 않네. 개 같은 거. 어, 예수님 도와주세요. <laughs> 귀신 튀어나오면 사진 밖으로 튀어나와서 막아주세요. 어. 집에 저런 거 걸려있으니까 좀 마음이 편해지긴 하네. 그래도 이런 카메라는 못 줍나? 괜히 여기 있는 게 아닐 것 같은데. 뭐 해야 돼? 어, 여기 가진다. 오, 뭐가 있어. 오이 쉣. 뭔 놈의 파리가 이렇게 많아. 이거 파리야? 으, 파리 소리 개듣기 싫어. 그림자. 그 만약에 제 영상 이거 보시다가 잠들면 이 소리 듣고 깨겠는데요? 이 파리 소리 귀에서 앵앵거리는 거. 와, 진짜 잘 때 귀에서 막 모기 소리 앵 소리 들으면 진짜 개 패고 싶은데 진짜로. 그지? 어, 뭐 후레쉬가 필요하다는데? 손전등이 필요하대. 손전등이 필요한 것 같아. 손전등을 어디서 구하지? 손전등. 아, 근데 이거 맵이 너무 어두워서 진짜. 손전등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 손전등 좀 주세요. 어, 예, 예, 예. 아, 나 이 소리 진짜 싫어. 이거 들고 다니면 안 돼, 그냥? 이거 들고 다니자. 손전등이 딱히, 어, 있다, 있다, 있다. 아닌데, 이건 손전등이 아니라 카메라인데, 이건? 뭐야, 이게 손전등이야? 아, 이거 손전등. 아, 손전등이 아니라 카메라잖아, 이거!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찍어줘야 되나봐.
아, 누가 웅웅거려 자꾸. 뭐, 왜 말 똑바로 해 할 거면 뭐 입에 뭐 먹으면서 말하고 있나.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어, 이렇게 사진이 막 찍힌다. 이거 봐. 안 보이는 곳이 이걸로 다 보여. 찍어봐 이렇게. 이거 봐 여러분들. 짠! 이런 식으로. 와, 게임 미쳤는데? 잠깐만. 어, 이러다 갑자기 귀신 튀어나오면 진짜 개깜짝 놀라는데 이런 거. 아, 제발 진짜. 몰라 귀신 찍는 건지는. 어, 깜짝이야. 어, 씨, 깜짝이야. 아, 저 사람 보고 놀랐네 진짜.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깜짝이야 씨. 아, 이런 거 진짜 무서운데. 아, 잠깐만, 여기 어디지? 아니 왜 방이 다 거기서 거기 같냐? 아닌가? 뭐야? 뭔 소리야? 뭐야? 어, 뭔 소리야? 쉣. 어디서 나는 소리야? 어, 뭔 소리야? 울지 마세요. 왜 소리야? 어디서 나는 거지? 이쪽에서 나는데 소리? 어, 여기로 안 가죠 근데. 여기로 간다 나 여러분들. 아, 개무섭다. 아, 제발. 아, 네! 뭐야? 아, 못 봤어. 아, <laughs> 아니 놀래킬 거면 보여주고 놀래키던가. 보지도 못하고. 어, 뭐야, 죽은 거야? 이게 귀신이 나를 놀래키기 전에 사진을 찍어야 되나? 그치? 그래야 좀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 일단은 다시 가서 카메라를 들고, 이게 내가 봤을 때는 귀신이 나를 덮치기 전에 사진으로 찍어가지고 죽여버려야 돼요. 어, 귀신이 사진 찍는 걸 싫어해. 보니까는 기다려봐. 여기가 어디지? 아. 어, 어디서 자꾸 소리 나는데? 어디지 이거? 아, 개 같은 거 진짜. 여긴가? 여기 아니고. 나와! 나와! 튀어나와. 나오라고. 아, 나오지 마세요. 잠깐만, 잠깐만요. 어, 어디야? 아, 나오지 마세요. 아, 있다, 있다, 찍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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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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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왜 또, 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 나 찍었잖아. 귀신 튀어나오는 거 찍었는데 방금. 뭐야? 나오기만 해봐. 나오기만 해봐. 이씨. 뒤진다. 나와. 아, 나 이 귀신 소리 또 들리네 진짜. 그냥 여기 붙어있을까 여러분들? 아니, 나 일단 여기로 가보자. 아닌데 여기도 길이 없는데. 숨어야 되나? 아, 여기 그냥 있어보자. 여기 등 벽에 등 붙이고 그냥 대기스나. 어, 대기스나야, 대기스나. 미치겠네.
오! 찍잖아! 계속 찍잖아! 계속 찍잖아! 아니 계속 찍잖아! 안 죽어요 근데! 어, 저기 가만히 있는 거 봐 저러고. 어이씨 개무서워. 아니 쟤 뭐야? 뭐 어쩌라고? 어떡하라고? 사라져! 아, 사진 찍어도 안 사라져요. 와씨. 와, 이거 봐. 어, 에, 에, 열로는 못 오나 본데? 아, 온다! 죽었다. 에이. 방법이 뭐지? 아니 사진 찍어도 안 죽으면. 어? 뭐야? 이번에는 카메라를 들고 있어. 뭐야? 뭐지? 버그인가? 아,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였나봐 이게. 아, 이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였나 보네. 방이 또 구조가 바뀌었어. 아, 죽는 게 맞나봐. 아닌가? 어, 쉣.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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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디오 또 라디오 또 라디오 또 라디오 또 라디오. 어디서 들리는 거야? 또 귀신 소리. 아, 아 진짜 무섭다. 여기 있을 것 같아. 없네. 열로 나가볼까? 여기 문 열려있다 여러분들. 오 씨, 지금 또 앞에 뭐 생겼다. 어이 무서워. 사만다. We are both dead. 우린 둘 다 죽었다? 우린 죽었다? 오야. It's not a nightmare. 이게 뭐 악몽이 아니란 말인 건가? 그냥 가보자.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런 귀신들이 자꾸 생기거든요? 이거 봐봐. 앞으로 가면 갈수록 근육, 근육 귀신이, 근육몸 귀신이 생겨. 야, 실루엣만 봐도 근육 엄청 많은 게 보이죠? 어, 아까 그 귀신이다. 어, 뭐야? 리빙메어 데모. 설마 엔딩은 아니겠지? <laughs> 아니 뭐야, 끝이야? 아니 규타로 귀신만 나오고 끝이야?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일단은 근데 게임이 신선하긴 했어요. 그 사진 찍어서 이렇게 뭐 귀신 촬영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저는 이거 진짜 개인적으로 완전 무섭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도 무서워하고. 근데 이걸 좀 더 네 해가지고 이제 좀 게임 진짜 엄청 길게 만들면 갓게임이 될 것 같은데 너무 짧네요. 데모 버전이다 보니까. 자, 리빙메어라는 공포게임이었고요. 일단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